Everybody fucking jump!
김지철, 배우 커플 답게 두 분 다 비주얼이 훌륭합니다. 연극배우 김지철과 신소율의 세 살 터울 연상연하 커플이 탄생했습니다. 연극배우 김지철은 뮤지컬 배우로 영웅, 젊음의 행진, 에이스맨, 브라더스 까라마조프, 너에게 빛의 속도로 간다, 담배가게, 아가씨, 위대한 개츠비, 은밀하게 위대하게 등의 공연에 출연했으며 영화 일어서는 인간과 별빛 속으로에서 조연을 맡은 배우이기도 합니다. 배우 신소율 씨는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 바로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칠의 주연 배우로 활약하기도 했고 예전에는 주연 옆에 친구 역할로 많이 나오던 배우였는데 요즘은 주연 배우까지 꿰차면서 주가를 올리고 있는 배우입니다. 배우 신소율 씨는 천구백팔십오 년생으로 천구백팔십팔 년생인 연인 김지철 씨의 세 살 누나라고 하네요. 연상연하 커플 탄생입니다. 신소율 씨가 너무 동안이기 때문에 비주얼로는 나이차가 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배우 커플답게 두 분 다 비주얼이 훌륭합니다. 두 사람은 지난해 중순부터 열애를 시작해 현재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배려하면서 예쁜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연기적인 고민도 나누고 위로를 해주면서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있다고 하네요. 김지철은 방송계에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연극계에서는 유명한 연기파 배우로 통한다고 합니다. 현재 브라더스 까라마조프 알료샤, 젊음의 행진 왕경태 역으로 무대를 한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기회에 연극 관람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신소율 씨에 대해 조금 더 이야기하자면 이천칠 년 영화 궁녀로 데뷔했다고 합니다. 이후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칠에서 모유정 역으로 구수한 사투리를 구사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배우입니다.
영화 나의 피에스 파트너, 상의원, 검사외전 등에 출연했고 드라마 도도하라, 미세스캅, 그래 그런 거야, 흑기사 등에 출연했고 지난해에는 연극 운빨로맨스에도 도전했다고 합니다. 현재 에스비에스의 키스 먼저 할까요의 안희진 역으로 출연하면서 여전히 활발한 연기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배우.